반갑습니다. 특허그룹 뷰입니다. 특허 출원에 소요되는 비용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음. 아, 출원부터 한 등록까지.
그렇죠.
음. 저희들한테 일을 맡겨주신 분들이 이 내용이 제일 궁금하지 않을까.
네. 특허 출원 상담이라 해서 기술 내용 신나게 신나게 막 상담하다가 제일 마지막에 얼마나 들죠?
네. 음.
했을 때 저희 수가를 말씀을 드리면은 아 그럼 좀 더 알아보고 연락드릴게요 하면서 감감무소식인 경우도 많고.
네. 약간 간을 보시고 진행 안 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도 있어요.
맞아요.
앞으로 이 가이드를 가지고 상담에 임하시면 거의 이제 다 맞아 떨어질 것이다.
단계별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출원을 하고 심사를 받고 등록을 받는 거죠.
음. 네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 심사 과정이 한 번에 출원된 문서 그 내용만 가지고 바로 등록을 시켜주느냐, 아니면은 그걸 일정 부분 수정 보완을 해서 등록이 되느냐, 이 두 가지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수정 보완을 한 번 이상 거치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기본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죠.
네. 음. 음. 네네네. 음. 한 백 건 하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지, 그냥 안 나오고 바로 등록되는 경우는 정말 드물다.
음, 거의 없죠. 발명 내용을 우리가 제공을 받으면 제일 먼저 뭐 합니까?
네. 선행기술조사라는 걸 먼저 합니다.
자, 선행기술조사 레인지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네.
자, 선행기술조사를 하면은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가 듭니다.
네네. 음.
자, 그럼 선행조사 끝났어요.
네.
그럼 뭐 합니까?
출원을 위한 작업을 하는데 명세서를 작성하게 되죠, 저희가.
그렇죠. 이제 그 문서를 작성하는 비용이 대리인 비용인데 그 수임료가 보통 어느 정도 됩니까?
백이십만 원에서 대충 한 백팔십, 한 그 정도.
백에서 이백 정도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정액제가 있고 정률제가 있어요. 그건 사무소마다 좀 다릅니다. 정액제라고 하는 거는 그냥 명세서 페이지가 몇 페이지건 그다음에 청구한 개수가 몇 개건 상관없이 한 건 쓰는데 얼마를 딱 받겠다 라고 하는 데들이 있고, 그 다음에 기본 비용이 이만큼 있는데 청구한 개수가 일정 개수 이상 올라가거나 명세서 작성하는 페이지가 일정 페이지 이상 넘어가면은 페이지당 얼마씩 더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네네. 네. 음.
그런 경우에는 뭐 한 이백만 원 정도까지도 드는 경우도 있다.
음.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고 진행한다 했을 때 평균적으로는 한 백오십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극과 극의 얘기니까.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그 변리사, 변리사한테 초안을 받았는데 보통 워드로 받겠죠?
네.
근데 뭐 한 열 페이지도 안 돼.
네.
그런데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청구한다. 그러면
네. 백만 원 미만으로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포털 사이트에 검색해서 상위권에 뜨는 업체를 찍고 들어가면 그런 데는 대부분 백만 원 언더일 겁니다. 근데 그게 가능한 이유가 있죠. 실질적으로 그 변리사가 아닌 사람, 상담은 변리사가 있지만 실제 업무는 다른 사람이 그걸 하는 경우도 많고, 애초에 상담부터 그런 분들이 하는 경우도 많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사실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잘 캐치하기 어렵기 때문에 난 변리사가 아니어도 그냥 이 일만 해주면 되라고 생각하시면 상관없어요. 그게 아니라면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소비자 여러분들이 판단하기 힘든 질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존재하는데 판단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런 비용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더 특별한 케이스는 대기업 사건들 비슷한 것들 계속 찍어내는 경우, 네, 그런 경우에는 수가가 완전히 박살이 난 케이스도 있습니다.
네. 음.
특이한, 특수한 케이스다.
음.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일반적으로 백에서 이백만 원 특허 출원하는데 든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심사가 진행이 돼요. 자, 특허청에서 이제 의견 제출 통지서라고 하는 거를 냅니다.
네. 네.
선행기술이랑 대조해서 심사를 해봤더니 이 출원된 발명은 이러이러한 점에서 특허 요건이 미비하다라고 의견이 나오죠, 특허청에서.
네. 음.
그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그 반박하는 것도 결국 문서를 쓰는 겁니다.
반박을 하겠죠. 작성? 네.
그래서 이 중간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특허청에 반박 서면을 제출하는 비용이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음.
계속 의견 제출이 계속 반복이 돼요, 예를 들어서.
음.
그러면은 이 삼십에서 오십만 원의 비용은 곱하기 n만큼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들다가 자, 등록 결정이 나왔어요.
등록 결정이 나오면 저희가 이제 설정 등록이라는 절차를 진행해야 되는데, 설정 등록은 결국에 이거 특허청에서 이거 이제 거절이요 다 해소되거나 거절이 없으니까 등록시켜줄게, 돈 내 이거예요. 성공보수를 받게 되죠. 그 성공보수 비용은 출원할 때 그 대리인한테 이제 지불하셨던 그 착수금과 이제 동일하게.
<laughs> 처음에 출원할 때 들었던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의 비용의 백 퍼센트가 대리인 비용으로 소요가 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특허 등록이 마무리가 되게 되죠. 이 성공보수에 대해서도 이 출원인 분들, 고객분들께서 좀 오해하고 계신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음. 네, 맞아요.
성공보수라고 해서 받는 이런 문화는 사실은 일본이랑 우리나라 변호사 업계랑 어쨌든 이 법조계에서 그런 관행인데, 대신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특허 출원할 때 한 돈 천만 원 받습니다.
음.
그 이후에 그 사건에 관련해서 소요되는 비용은 타임 차지라고 그러죠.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시간 동안 나의 타임 차지가 이십만 원인데 이 사건에 대해서 한 시간 일했다라고 하면 그때그때 이십만 원짜리 청구서를 계속 보냅니다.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서구권, 영미권의 어떤 그 관례이고, 저희는 어쨌든 착수금, 성사금 이렇게 나눠 있는데, 성사금이라고 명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불로소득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음. 음, 맞습니다. 처음 착수할 때 뭐 한 번에 뭐 한 사오백만 원 좀 내기 부담스러우시니까 이거를 이 중에 절반 제가 성공했을 때 등록됐을 때 받겠다, 약간 이렇게 시작이 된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처음에 좋았던 취지는 사실 나중에 잊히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 잊혀져가지고 결국에는 마치 좀 약간 불로소득처럼 그렇게 인식되고 있는 건데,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그걸 또 타임차지를 적용하면 진짜 정없어 보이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죠.
너무 비싸지기 때문에.
네네.
네. 성사금의 정의를 내리자면 제 나름대로는 등록 조건부 잔금입니다. 우리가 출원 명세서를 쓸 때 못해도 이십, 삼십 페이지를 쓰게 되는데 백이십만 원, 이백만 원 받고 쓴다는 거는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싸단 싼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동남아시아 국가들보다도 변리사 수임료가 낮다는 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거의 최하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 박살 내놓은 선배님들이 야속하긴 하지만 어쨌든 등록 조건부 잔금의 성격에 가깝다. 그러니까 성사금을 납부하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거부감 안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네. 오히려 이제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될 거는 그런 이제 성공 보수를 받는 그런 변리사가 아니라 마치 본인이 일하는 것처럼 꾸며놓고 일을 처리하지 않거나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불필요한 절차임에도 그걸 강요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정말 부당이득을 얻는 그런 대리인들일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네.
네.
일단 다 더해보면 등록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선행조사 삼십에서 오십, 출원 백에서 이백, 중간 사건 한 번 발생했을 때 삼십에서 오십, 그다음에 등록도 백에서 이백이죠.
네. 네. 네.
그럼 일단 맥시멈으로 오백만 원 들겠네요.
평균적으로 보통 개인이나 중소기업에서 출원해가지고 등록하는 데까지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그냥 특허청 관납료 다 포함해서 그 정도 발생을 하더라고요.
음.
특허를 뭐 빨리 등록을 받게 해주겠다.
네.
사실 뭐 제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특허를 내고 싶은데 빨리 등록을 받게 해주겠다.
음.
어? 내가 예전에 A라는 변리사한테 상담을 받아보니까 이거 특허를 출원해가지고 심사받고 등록받는데 뭐 적게는 일 년 아니면 길게는 뭐 이 년, 삼 년 걸린다고 했는데 어, 누구는 몇 개월 만에 등록을 받아준다고 한다. 그러면 솔깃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선 심사 관련해 가지고는 과거 영상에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 주시고, 우선 심사 비용은 통상적으로 특허청에다가 이십만 원을 내면 해줍니다.
음. 네.
그냥 돈만 내면 해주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네.
우선 심사가 가능한 이유는 심사관이나 특허청이 해야 되는 선행기술 조사를 별도의 기관에서 하라 이겁니다.
음.
민간에서.
네.
그러니까 그 민간은 또 크게 두 개로 나뉘어요. 하나는 그냥 일반 특허사무소, 하나는 특허청에서 지정한 전문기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특허청에서 지정한 전문기관에다가 선행기술 조사를 의뢰하는 경우에는 법정된 우선심사 요건에 어디에도 잘 해당이 안 될 때, 그런 경우에는 이 전문기관에다가 선행기술 조사를 의뢰를 해야 돼요.
네. 음흠. 음. 네네.
그 경우에는 선행기술 조사 비용이 통상적으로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듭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법정된 우선심사 요건, 대표적으로 벤처기업 인증, 이노비즈 인증, 그 다음에 실시 준비 중 뭐 이런 것들, 이런 요건이 있는 경우에는 일반 일선에 있는 특허사무소에서도 선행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음흠.
그러면 우선심사를 갖다가 신청하는 거에 대해서는 대리인, 특허청 비용 다 합쳐가지고 미니멈 오십에서 맥시멈 백만 원 정도.
음.
그래서 우선심사 신청을 해가지고 빨리 등록을 받는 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변리사의 역량이 아닙니다.
음.
특허청에다가 일정 형식 요건만 갖추게 되면은 우선심사 해줍니다.
음.
그래서 이 비용이 더해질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빨리 등록받고 싶다라고 하면.
음. 아, 실제 자꾸 이제 어떤 이상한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니까 좀 이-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선심사 신청을 한다 해가지고 등록을 빨리 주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다 줄을 서 있는 거잖아요.
네네.
줄 서 있는데 돈을 더 내면 이렇게 새치기를 합법적으로 하게 해주겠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선순위로 넣어줘서 심사를 빨리 해줘가지고 심사 결과를 빨리 내주겠다는 건데, 그 심사 결과가 항상 포지티브한 건 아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네.
일단 특허 출원 비용에 대해서 저희들이 오늘 쭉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등록까지 갈 때 너무 많은 변수와 케이스들이 있어서 오늘 저희는 굉장히 루틴한 경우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의견 제출 통지서가 한 세네 번 발생되고, 그 다음에 거절결정서 한 두 번 발생된 다음에 거절결정 불복 심판까지 간 다음에 인용심결 나가지고 돌아와가지고 다시 재심사해가지고 등록 결정됐어요.
음. 네네. 음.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등록될 때까지 천만 원 들 수도 있어요.
음. 뭐, 그렇죠.
그리고 뭐 분할 출원, 변경 출원, 별의별 이상한 툴들이 다 있지만 그런 것들은 다 배제하고 일반적인 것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예외적인 거 다 빼고 여러분들께서 특허사무소 선정하시는데 비용 관련해가지고는 좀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좋겠고, 백만 원짜리 명세서는 백만 원짜리 값어치를 하게 마련이고 이백만 원짜리는 값어치를 하게끔 실무자들이 일을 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비용 정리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